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새해전야 박선혜 PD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오늘 오전부터 이제 무대 인사 다니고 있는데요. 네, 거의 막바지입니다. 네, 네. 날도 많이 따뜻하고 이렇게 토요일 황금 같은 주말에 또 저희 영화 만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도 극장에서 여러분 뵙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의미가 참 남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화 새해전야 감독님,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홍지영 감독님, 김강우 배우, 이동휘 배우, 유태오 배우 모시겠습니다. 환호 부탁드립니다. 네, 예, 얼른 앉으세요. <laughs> 네, 그러면 홍지영 감독님부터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영화 새해전야 연출한 홍지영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너무 선물이세요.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3년에 걸쳐서 만들게 됐거든요. 그런데 한번 개봉 연기되고 마음 졸이다가 결국은 했는데 너무 극장에 사람이 없어서 살짝 마음이, 아니 아주 마음이 아픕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날 수 있는 대면의 자리가 저희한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영화 이제 저는 장편 네 번째인데 로맨스 영화가 정말 귀해요. 그리고 로맨스 영화를 역시 빛나게 하는 건 역시 배우입니다. 제가 이 영화의 9분의 배우를 담으면서 너무나 만족스럽고 그 만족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앞으로 보실 영화는 사실은 조미료가 없는 영화라서 굉장히 잔잔하게 여러분의 마음에 다가가고 싶은 영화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의 보물 같은 배우 김강우 배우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호 역을 맡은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남성 관객분들에게 <laughs> 시커먼 우리 남자들 배우만 와서 너무 죄송하고요. 그래도 뭐 영화 보시면 또 예쁜 여자 배우분들 많이 나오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극장에 무대 인사 가서 관객분들이 하나도 안 계시는 꿈을 꿨어요. 그래서 악몽처럼 깼는데 이렇게 그래도 극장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섹시한 배우 이동휘 씨.
좀 시정하겠습니다. 섹시한 배우는 여기 이 형이 섹시하고요. 저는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튼 새해전야에서 용찬 역할 맡은 이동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여기서 영화 많이 보거든요. 잠실 여기 롯데월드타워 여기 롯데시네마에서 영화 많이 보는데요. 이 극장에 이렇게 사람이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온 걸 보니까 되게 뿌듯하고 너무 좋고 정말 여러분들에게 진짜 감사합니다. 새해전야 보시고 많은 위로와 아니면 또 같은 설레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고요. 새해에 항상 좋은 일만 많이 생기시길 바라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해전야에서 레원 역을 맡은 유태오입니다. 레원 역을 맡은 유태오입니다. 유태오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네, 이제 곧 저녁 식사하기 전에 이렇게 영화를 보러 나오셨는데, 네, 영화 보고 나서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시고요. 아, 그리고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좀 늦었지만 건강을 잘 챙기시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그리고 지금까지 관광마다 오늘 하루 종일 저를 따라왔던 찐팬들이 있거든요. 이 곳곳에. 네, 이제 또 삼성동으로 이동하니까 <laughs> 네, 좀 조심스럽게 운전하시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그리고 저희 간식도 챙겨주셔서 이렇게 감사하고요. 네, 오늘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저희 굿즈를 선물로 준비했는데요. 예, 태오 씨부터 한 분씩 질문 통해서 지정해 주시면 무대 인사 끝난 후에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오 씨.
네, 커플끼리 오신 분 손을, 2년 넘으신 분 커플, 5년 넘으신 분, 6년 넘으신 분, 7년. <laughs> 그러면요, 여기 저기, 네, 저기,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동희 씨.
네, 그럼 저는 사귄 지 아직 한 달이 안 되신 분, 네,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저는 갑자기 눈물 날라 그러네. <laughs> 좋아요. 솔로 혼자 오신 분. 야, 이거 너무 많다. 그래도 첫 번째 저기 모자 쓰신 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예, 감독님.
네. 혹시 모녀분들이 오신 분이 계실까요? 와우, 이렇게도 계세요. 자, 모녀, 네? 아빠랑 왔어요. 아, 아빠랑 온 분한테 드려야겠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모두.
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시작될 저희 영화 새해전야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재밌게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